네, 이번 시간에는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 단원에서 첫 번째 도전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서로 다른 책 5권 중에서 3권을 뽑아 책꽂이에 일렬로 꽂는 경우의 수는, 자, 5권 중에서 3권을 뽑는 거예요. 보죠. 그러면 일렬로 꽂는 경우니까 제가 이렇게 여기 먼저, 자, 요렇게 일렬로 꽂는 경우라고 하죠. 요게 제일 첫 번째 꼽는 겁니다. 여기 두 번째, 여기 세 번째예요. 자, 그럼 첫 번째로 꽂을 거는 5권 중에서 우선 한 권을 선택해서 꽂아야 되는 거죠. 그럼 5권 중에서 한 권을 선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그렇죠, 5가지입니다. 5권 중에 한 권 선택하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첫 번째 하나 꽂았으니까 지금 책은 4권 남았죠. 그죠? 그럼 두 번째 꽂을 책은 4권 중에서 한 권을 선택해서 두 번째 꽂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두 번째 꽂을 책의 경우의 수는, 그죠? 4권 중에 한 권을 꼽는 거니까 4가지입니다. 세 번째는요. 그쵸? 이번에는 3권이 남았으니까 3권 중에 하나를 뽑아서 세 번째에 꽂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셋 중에 하나니까 3가지입니다. 네. 그래서 일렬로 꽂는 경우의 수 물어볼 때는요, 이렇게 경우의 수를 찾아서 곱하기 하시면 되거든요. 그럼 얘네는, 그렇죠, 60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요, 4번입니다.